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주에서 먹을 수 있는 배달 맛집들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특히 이 자취생들이라면 다 공감할 수 있는, 집에서 잘 안 먹고 웬만하면 외식하거나 시켜 먹는 이런 습관이 있죠. 그래서 제가 한, 중, 일 스페셜로 해서 제가 먹어봤던 곳 위주로 리뷰해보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시킨 곳은 한국 사람들은 밥심이죠. 그러면 국물, 충주 와서 좋아하게 된 짜그리를 먹을 건데, 어...
아, 짜글이 싫은데.
아 진짜 제발 좀. 워낙 여기가 또 맛있기도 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갖고 대표 메뉴로 돼지 짜그리 시켰어요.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배떡, 아 배떡이 아니라 저희가 시킨 곳은 밥통령. 우선은 되게 깔끔하게 포장해와서 뭔가 되게 느낌이 좋아. 그리고 계란찜은 서비스. 우선은 하트 예쁘죠? 그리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김. 나 다 먹습니다 내가. <laughs> 장난 장난.
빡칠 뻔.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
안녕하세요. 김, 김 교수예요.
그 전에 간호사 논란 영상 같이 찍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게 혼자 먹기는 좀 애매하고 같이 먹자고 한 거예요. 이 인분부터 나와갖고, 아, 일 인분도 있긴 한데,
그럼 김 내가 다 먹어도 돼요?
아니 내가 다 먹을 건데.
벌써 넣었는데?
아 진짜
이거 찍어. 고기가 푸짐하네. 음, 이게 얼마예요?
만 얼마인데? 만 팔천 원.
합리적이네. 만 팔천 원? 합리적인 가격이네.
그러니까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게 짜그리가 남으면 나중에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그 전에 먹을 경우 혼자 이거 이렇게 이 인분 시켜갖고 이거 남은 거 냄비에 넣어놓고 그 다음날 먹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여기 좋아하는 점이 반찬이 많이 나와. 그래서 좋아. 맛있다. 와, 푸짐한 거 보소. 오, 맛있겠다. 아니 원래 제가 그전 영상에서 짜그리 맛집 해갖고 그 터죽골 명가라고 여기 진짜 대표 충주 맛집인데 거기 말고도 또 괜찮은 데가 있거든요. 해그리 짜그리인가? 거기 또 있는데 거기는 나중에 한번 또 같이 가볼까요?
Let's go!
<laughs> 사주면 다 좋아하네.
다 주는 거 싫어하는 사람 있습니까?
어.
음! 아, 단점이 밥도둑이네, 살짝.
<laughs> 맞아. 아니 이거 진짜 웃겼던 게 내가 저번에 이거 혼자 시켜 먹었다 했잖아요.
어.
음. 내가 다 먹었어, 밥을.
아, 그러니까 양이 적은데, 적어 보이는데 최소 다 모으면은 성인 남자 일 인분 나와요.
우리 여기 진짜 좋은 게 스팸이 들어간다는 거.
살짝.
사장님 이거 잘못하시는 게 좀 있네. 백종원.
나 어떤 거 같아?
좀 흠이 있다면 먹을수록 맵네. 내 매운 걸 좀 못 먹어.
아, 근데 나도 매운 걸 못 먹는데 이게 제일 안 매운 거예요. 영 단계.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먹을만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영 단계는 매운 걸 못 먹는 사람, 진짜 못 먹는 사람들이 먹기 좋고.
맞아. 그 다음 이후서는 확실히 좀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먹으면. 그래서 여기서 또 줬잖아 이거. 서비스.
아 근데 약간 한국은 가게에서 쿨피스를 판다. 그럼 일단 매워.
엽, 엽떡 엽떡.
불변의 법칙이야.
돼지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우선 돼지고기 비린내는 나는 것 같나요? 어떤 것 같아요?
제가 비린내 진짜 민감한데 일단 돼지고기 비린내보다는 얼큰함이 메인인 것 같고, 제가 이제 비계 이런 거 싫어하는데 씹히는 맛이 그냥 비계가 없다는 거죠, 거기에.
비계 거의 없어 진짜. 비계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비계가 없어. 왜? 좋은 부분만 썼다는 거죠. 아닌가?
아, 비계 없는 게 좋은 부분 쓴 거야?
비계가 싸지. 비계는 공짜로도 주는데.
아 진짜? 아,
음, 비계가 너무 많으면 안 좋아요.
음, 개그 욕심 있는 거 아니죠 지금?
아 사장님 이거 잘하시네. 일단 이게 푸짐해. 파를 많이 썼어. 제가 연습하고 올게요.
개인적으로 이거는 혼자 먹는 것보다 아니 여러 가족 있잖아요. 한 네다섯 명 이게 그냥 이 인분 시켜서 밥은 집에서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먹어도 나쁘지 않아.
음.
저희는 다 먹었고 아주 싹쓸이. 그리고 요건 좀 남은 거라서 이쪽 분께서 먹는 걸로 하고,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충주 사신다면 한 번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맛집 리스트 일 위 김교수의 특별 호떡 치즈. 뭐야 이게?
치즈호떡.
왔어 왔어. 와우. 여러분 요거 단무지 그리고 메인 메뉴. 비주얼 오지네. 아니 우선 여기 메뉴를 살짝 말씀드리면 반반 탕수육, 퓨전도 있고, 하지만 여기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김치치즈 탕수육이에요. 리뷰 보면 이거밖에 리뷰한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혹시 드실 거면 저거 추천드리고, 여기 뭐 또 그 많네 사이드 메뉴가. 튀김부터 해서 어묵탕, 왕만두 치즈스틱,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또 중국집을 되게 좋아해서 탕수육을 많이 먹는 편이에요. 음, 맛은 있네. 근데 아니, 여기 이게 만 구천 원이잖아요. 솔직히 싼 건 아니죠. 하지만 여기의 특징은 리얼생 안심 탕수육, 수입 냉동 고기를 사용하지 않고 국내산 생고기 백 퍼센트 안심만을 사용하여 만드신다고 하니까 그런 거 생각해보면 또 나쁘지 않은 가격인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우선 느끼할 수 있는 게 치즈랑 탕수육 소스 자체가 그렇게 깔끔한 그런 맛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김치가 들어가다 보니까 맛있긴 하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양이 음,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거든요. 제가 볼 때는. 전 영상에서 사람들이 이런 댓글 남겨주셨어요. 이 휴지가 뭐냐, 뒤에 휴지가 조금 음, 차마 제가 제 입으로 말을 못하겠지만 휴지가 많이 좀 이렇게 옆에 잘 있는 것 같다 하셨는데, 저는 우선 비염이 있어갖고 휴지를 항상 제 옆에 두고 살아야 됩니다. 근데 이걸 내가 왜 해명해야 되지? 우선 여기 탕수육 소스도 빨간색 소스에다가 아 약간 달달하고 치즈의 이런 느끼함과 김치의 아삭한 식감이 아주 그냥 good이네 good. 아까 말한 것처럼 냉동을 쓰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가끔씩 그런 거 있잖아요. 탕수육 먹으면 막 딱딱하거나 고기가 아니, 씹고 먹었을 때 막 이빨에 많이 끼는 고기들이 있어. 알죠? 근데 이거는 깔끔하네요. 고기 질은 진짜 최상급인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이거는 진짜 티엠아이일 수도 있지만 절대 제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아마 대부분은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후기 영상이 있거든요. 아 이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아 말할까 말까. 아 오케이, 그냥 말할게요. 네. 그 영상이 엠비엔 인터넷 뉴스 사이트 같아요. 거기에 올라왔어. 신기하지 않나요? 나만 신기한가? 어떻게 올라왔냐면 제목은 고령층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임박, 먼저 맞은 의료진은 삼십팔 점 칠 도 고열 하면서 이렇게 쭈쭈쭉 써져 있어요. 그러면서 거의 맨 끝에 이 뉴스가 끝날 때쯤 또 다른 유튜브 채널 남간훈스를 운영하는 한 현직 간호사도 지난 칠 일 올린 영상에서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후 접종 부위에 근육통이 심했고 다음날 아침부터 심한 오한 증상을 겪었다 고 밝혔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깔끔하게 말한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역시 기자님들은 글을 잘 쓰셔. 그리고 그 위에 <laughs> 유튜브 채널 남간훈스 캡처하면서 사진이 올라와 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깔끔한 옷을 입고 그럴 거야. 아, 이거 무슨 거지도 아니고 뭐 제가 깔끔한 옷은 입지도 않지만 그래서 뭐 아니 그냥 기분이 좋다 그런 말을 하고 싶었어요. 혹시 저를 먹게 한 하이주희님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맛있게 먹어봐주고 있습니다. <laughs> 다이어트가 언제 끝나실지 모르겠지만 다이어트 꼭 끝나시면 시켜 드십시오. 솔직히 가격대치고는 양이 많지는 않다. 나 혼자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요즘 같은 코로나 시기에 또 밖에 나가서 밥 먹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기획해봤습니다. 집에서 시켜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충주 배달 맛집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일식. 일식하면 라멘과 초밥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라면을 더 좋아하지만 이제 또 소개시켜드리는 입장에서는 초밥을 소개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초밥을 시켜봤습니다. 여기 초밥은 강군 초밥이라는 데인데요. 이 대표 메뉴가 뭐 모든 초밥, 두 피스, 생선 모든 초밥, 뭐 스페셜 초밥, 모든 덮밥, 연어 초밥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생선 초밥 열 피스를 시켰어요. 가격은 만 팔천 원. 가격이 생각보다 싸지는 않죠. 그러면 안에 구성물들을 보여줄게요. 이렇게 장국이 하나 왔고 그 옆에는 이게 뭐 마늘인가? 마늘 무친 거? 그리고 소스 디시에는 간장이랑 와사비가 왔어요. 대망의 하이라이트 초밥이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열 피스가 아닌 것 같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서비스로 하나는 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리뷰 이벤트를 꼭 참여해요. 꿀팁. 그럼 배고픈 관계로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생선에 대해서, 아니 초밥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하는 사람으로서 자세하게 표현은 못 해드리겠고 무슨 초밥인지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안타깝네요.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생선 비린내 정도는 없습니다. 그 다음 거는 이게 밥 양보다 생선의 크기가 쑥 밥을 감싸고 있을 정도로 커서 생선 주는 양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말고도 충주에서 하치코이 스시라는 초밥집도 있는데 거기 또 나쁘지 않았어요. 혹시 뭐 시켜 드실 수 있으시다면 여기 또 추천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초밥이 가격에 비해 양이 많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잘 안 시켜 먹어요. 근데 이제 아우 연어 아주 그냥 탱글탱글한 게 아주 그냥 맛있어 보이네. 이거 딱 하네 이거 안에. 어. 음, good. 연어는 맛있다. 우리들에게 가장 익숙한 맛. 근데 확실한 거는 이런 배달 초밥집이랑 오마카세 그런 거랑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스시를 좋아하는 친구가 한 명 있어갖고 그 친구 따라 강남에 있는 스시리어 프리미엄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는 여기랑 달라요. 근데 우선 가격 자체가 다르니까 뭐 신선함도 다르겠지만 너무 맛있었어. 메뉴들도 코스식으로 짜자락짝 주고 딱 먹었을 때 진짜 막 놀라는 맛. 혹시 좀 돈 좀 있으시면 오마카세 추천드리지만 저같이 이제 돈이 없고 그러시면 이런 초밥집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우, 이건 뭐 생선 색깔이 아주 그냥 뭐하네. 참치인가? 뭐지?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새우. 이거는 생새우? 아주 그냥 검은 새우. 살짝 익힌 새우겠죠 이게? 초장에 딱 찍어서.
새우는 진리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리고 뭐 무한 뷔페 가면 꼭 먹는 계란초밥. 이것도 뭐 거의 뭐 실패 안 하는 맛이죠. 그리고 요거는 장어? 구운 장어겠죠? 또 장어가 그렇게 정력이 좋다는데 제가 그렇게 음, 힘쓸 리... 음, 달달하고 맛있다 장어가. 그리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문어 같은데, 문어? 낙지? 그런 종류 같은데 신선하다. 씹는 맛이 좋네, 식감이. 그리고 요거는 이게 연어를 토치로 해서 치익 해서 이것도 실패할 수 없는 맛이겠네. 이건 아마 그 상큼한 냄새가 나지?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 그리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음, 음 맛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초밥까지 먹어봤고 한중일 스페셜로 해서 충주에 있는 배달 맛집들로 많이 먹어봤는데, 혹시나 저는 많이 모를 수도 있겠지만 뭐 충주 사는 현지인들이라면 또 많이 시켜 먹는 배달집들이 있겠죠? 그런 집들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제가 나중에 또 한번 시켜 먹어보고 영상도 만들어보고, 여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